오늘 M2E에 지금 벼룩시장 하는 날입니다. 전혀 유튜브 같은 데는 공지를 안 했어요. 그냥 제 개인 페이스북이랑 여기저기 아는 사람들 커뮤니티에만 공유를 했는데, 왜냐면 이게 상업적인 거라 그래도 지극히 상업적인 유튜브지만 그래도 조금, 예, 유튜브에는 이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았기 때문에 일단 오늘 오픈해서 올립니다. 벌써 매출은 200만 원이 넘었어요. 지금 시작한 지 15분 됐는데, 예, 지금 용산에서 제가 많이 봤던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좀 어느 정도 준비는 했는데, 문제는 지금 물건을 반도 못 꺼냈어요. 근데 사람들이 <laughs> 지금 너무 많이 왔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고 우리 인원은 없어가지고 지금 약간 좀 난감한 상황입니다. 일단 우리 가격이 책정되는 방식은 일단은 물건을 보고 원하는 물건이 있으면, 예, 신품 그리고 중고가를 검색해보고 자기가 결정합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구매를 하고 있고요. 동현아, 지금 너무 우리 바쁘다. 사람들 보러 좀 빨리 좀 와달라고 할 수 없겠니?
아, 네. 35 맞았죠? 35.
35만원 맞아요.
네.
예, 지금 방금 카드 결제 35만원 하셨습니다, 고객님. 예, 대형 선풍기도 팝니다. 채굴장에서 사용했고요. 3개월 썼는데 채굴 망해서 팝니다. 예, 그래서 구매는 25, 판매 15만원. 구매 더 비싸게 했는데 그냥 대충 기억나는 대로 적었어요. 코노바 슬라이더 150cm 20만원. 이거 한 70만원 주고 샀어요. 근데 한 50만원 하는데 그냥 고철값만 받고 팝니다. 20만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팔린 로닌 짐벌인데 두 개 있어서 하나 일단 팔렸고요. 델 노트북은 i5에 저기 SSD 128에 17만원에서 25만원 사이로 가방까지 증정하고요. HJC 명품 헬멧, 제가 바이크 탈 때 받았던 명품 헬멧이죠. 이것은 지금 그 세나까지 해가지고, 세나가 이제 블루투스 바이크용 그건데 지금 73만원을 40만원에 팝니다. 엄청 싸죠? 네파 발열조끼, 이거 추울 때 5V 배터리 이거를, 예, 반값 이하를 팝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재미가 있어요. 이게 잘 되면 앞으로도 가끔 이런 <laughs> 어차피 주차장이 지금 완공되면 지금 저만큼 공간이 남기 때문에, 예, 재밌는 걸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파카드님 어디 계신가요? 예, 어디, 예, 나와주셔도 됩니까? 아, 예, 지금 닭갈비 2kg을 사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가 닭갈비 맛있게 구워 먹죠. 예. 그리고 <laughs> 다들 지금 멋쩍게 지금 득템하고 계신데 진짜 득템이에요. 이것도 스무스 4잖아요. 근데 이거 제가 하다가 약간 기스도 나고 약간 유격이 생겨가지고 믹스앤픽스로 단단하게 고정을 했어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중고가는 완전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17만원 얼마인가 뭐 그 정도에 샀는데, 예, 한 9만원? 뭐 7, 뭐 8만원 뭐 이 정도에 팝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물건을 빼고 있는데, 일단 저희는 지금 고객님들을 믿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알아서 지금, 예, 물건을 보고 확인하고 계십니다. 저는 진짜 좀 웃긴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모든 물건을 다 밖에다 빼놓고 이걸 하고 싶었는데 그걸 못했어요. 예, 너무 바빴어요. 저기 자전거도 원래 파는 건데 그것도 못하고 있고, 일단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 동네 분들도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예, 역시 저는 참 일단 조금 더 제품을 보여드리면, 고프로용 액세서리부터 고프로용, 예, 영상 프로페셔널한 분들, 예, 부터 유튜브 하시는 분들, 그리고 PC 좋아하시는 분들부터 이 영상 준 프로급 이런 리그들 뭐 이런 거부터, 예, 다양한, 예, 사람들이 <laughs> 필요로 하는 제품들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텐베이 저 지금 이 하드부터 NAS, 예, 뭐 이런 것부터, 예, 유용한 게 굉장히 많이 있죠. 프로젝터도 있고요. 뭐 일단 저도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끊겠습니다.